돼지바를 빙수로 만들어버린 설빙의 신메뉴 돼지바 설빙입니다. 설빙의 시그니처 우유 얼음에 돼지바 초코크런치와 바닐라 아이스크림, 휘핑크림이 얹어져 있고 가장 특이한 건 돼지바 아이스크림을 통째로 하나 줍니다. 빙수 자체만으로도 돼지바를 구현했지만 실제로 돼지바까지 같이 먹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옛날에는 두께도 두껍고 딸기잼도 많았었는데 요즘은 많이 작아졌더라고요. 가격은 14,900원이고 왜 이름이 깨먹는 돼지바인가 싶었는데 우유빙수 위에 얇은 초코판이 덮여 있었습니다. 이 초코판을 깨먹는 거더라고요. 안에는 딸기 소스도 들어있어서 확실히 돼지바의 구성을 모두 갖춘 것 같습니다. 우유빙수에 초코크런치 딸기 소스를 같이 먹으니까 바삭하고 달콤하고 상큼한 게 확실히 맛있고 돼지바의 느낌이 납니다. 아무래도 빙수가 조화롭게 섞여 있기보다 재료가 층층이 따로 있기 때문에 먹기 불편해서 과감하게 섞어봤습니다. 섞으니까 그냥 떠먹기도 편하고 돼지바 맛도 더 잘 느껴져서 좋은 것 같아요. 돼지바 좋아하는 분이라면 무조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. 다만 아쉬운 게 돼지바 토핑이랑 딸기 소스가 조금 부족하다고 느껴져서 추가해서 먹으면 더 진할 것 같아요. 빙수 자체의 양이 많아서 혼자 먹기는 어렵기 때문에 누군가랑 같이 먹거나 남겼다가 나중에 먹어야 하는데 다시 먹을 때는 본연의 그 맛을 느낄 수 없잖아요. 그래서 굳이 돼지바를 빙수로 먹어야 하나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. 확실히 비주얼부터 맛까지 돼지바를 빙수로 재해석하는 데에는 성공인 것 같습니다. 기존에 돼지바를 좋아하시거나 빙수를 즐겨 드신다면 한 번쯤 드셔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 더 진하게 드시고 싶다면 돼지바 토핑과 딸기 소스를 꼭 추가해서 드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